또 어디 가셨어? 촬영해야 되는데. 어? 범프로님! 범프로님 촬영하셔야 돼. 일어나세요. 또 주무시고 계시네. 얼른 일어나세요, 빨리.
야, 어우, 너무 더워. 아우, 죽겠어, 그냥.
더워요.
야, 그래도 뒷자리가 굉장히 넓어.
어우.
진짜 일하다가 중간에 딱 쉬기 최고인 것 같아.
장모님이 사위에게 줄 씨암탉을 고르듯 리드카는 정성으로 차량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성비 최고의 차량을 찾아서 저 오늘 곰프로가 대한민국 최고의 일꾼을 데리고 왔는데 차량 상태가 기가 막힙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김 팀장, 대한민국의 최고의 일꾼이 있어.
네.
양대 산맥이 있어.
그쵸.
현대에서 나온 포터 차량과 기아에서 출시된 봉고3 차량이 있지.
네.
아, 이 두 녀석이 대한민국의 모든 현장에서 묵묵하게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녀석들이란 말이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초 등록일이 2016년 10월, 주행거리가 8만 킬로. 우리가 이 녀석을 데리고 오면서 시운전을 했을 때, 야, 차 상태 진짜 관리 너무 잘 해놓으셨어, 전 차주분이.
When we go to bed at night, we won't turn out the light until we made it right and repair the fight. We talk about what's tough, not afraid to bring it up. We laugh when times are rough. Our love is enough to carry us through. You bring me roses on a
자, 전면부부터 한번 보자고. 이게 뭐 전면부 뭐 깨끗하잖아. 거의 뭐 바디 상태만 보면 뭐 신차급은 아니지만 관리 상태 아주 좋다. 뭐 딱 보면 알겠지만 얘는 더블 캡 차량이야. 뒷공간이 굉장히 넓다. 또 얘는 5명까지 가능하지.
몇 명이 타는 거예요, 대표님? 더블 캐브? 5명.
자, 요 차 타이어 트레이드. 아, 요것도 얘기를 꼭 하고 넘어가야지. 현장에서 갑자기 타이어 문제 생기면 안 되겠지?
네, 큰일 나죠.
타이어가 현재 80%.
오우.
그냥 바로 구매해서 바로 현장으로 투입해도 된다는 얘기야. 여기 보면 여기 희한하게 카메라가 달려있어.
어? 카메라 있네요.
이게 사각지대, 사고가 났을 때 대비하기 위한 전 차주분의 배려라고 보면 돼. 아, 요 뒤에 적재한 공간은 조금 이제 뭐 어쩔 수 없잖아. 이 포터 차량은 짐을 싣다 보니까 뭐 군데군데 찍힌 건 보이는데 이런 건 뭐 감안을 할 수 있겠지.
그쵸. 짐 실린 차니까. 네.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얘도 한 70% 정도. 뭐 대로등 깨진 거 없고 적재함 이 정도면 양호하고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좋고. 아, 이 넓어. 여기 한번 밟고 올라가 줘야지 또. 차량 실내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아.
어,
거의 뭐 사람을 안 태우신 것 같아.
음,
일단은 뒷자리 공간 굉장히 넓고 관리 상태, 아, 시트 관리 상태, 실내 관리 상태 아주 좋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봅시다.
네.
아, 그냥 원터치.
시동 소리 좋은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보통 화물차에 뭐 많은 옵션을 기대하기 힘든데, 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기본적인 건 있다.
그쵸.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 주행거리 81,000km 확인할 수 있고, 여기 뭐 백미러 열선, 시트 열선, 요거는 또 도가니가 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한 오토가 장착이 돼 있다.
<laughs> 좋네요.
요거, 오늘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빠르게 이 차 금액 얘기하면서 영상 마무리 하자고.
그러시죠.
자, 요렇게 관리가 잘 된 지금 2016년 10월에 출시된 봉고3 더블캡 오토 차량 완전 무사고입니다. 요 차량 가져가실 수 있는 금액 1230만원.
우!
아, 김 팀장, 아, 너무 덥다.
네.
우리 영상은 이만하자.
저도 덥습니다.
끝.